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같이 봉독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아멘. 오늘은 신년에 주신 하나님의 명령 다섯 가지 중에 세 번째 명령을 주제로 말씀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세 번째 주제는 범사에 감사하라 했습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뜻인 하나님의 명령을 기억해야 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말씀 십팔 절에 이것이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도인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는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이 바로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감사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감사한다는 말은 헬라어 원어에 보면 고마운 마음을 상대에게 표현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감사한다는 말은 두 과정을 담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마음속에 고마운 감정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고마운 감정을 대상에게 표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에만 담고 있는 것은 온전한 감사가 아닙니다. 표현되어야 합니다. 표현되지 않는 감사는 절반의 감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온전한 감사가 아닙니다. 또한 감사하다는 말은 명령형입니다. 반드시 해야 하는 행동입니다. 선택적으로 감사하는 것은 온전한 감사가 아닙니다. 감사했다가 감사하지 않았다가 그것은 감사가 아, 온전하지 않다 말할 수 있죠. 동시에 감사하다는 말은 능동형이죠. 의지적으로 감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노력해서 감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가만히 앉아 있으면 감사가 나온, 나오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어떤 상황을 만났을 때 그냥 저절로 감사가 나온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노력해서 감사해야 됩니다. 또 만들어서 감사해야 된다는 거죠. 어떤 일을 만났을 때 그 속에서 내가 감사해야겠다라고 감사를 만들어서 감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깨닫습니다. 성도는 감사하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살아야 하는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했습니다. 범사는 모든 일을 말합니다. 모든 일이 감사의 내용이라는 뜻입니다. 좋은 일이나 나쁜 일이나 다 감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작은 일이나 큰 일이나 다 감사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자기에게 유익한 일이나 손해되는 일이나 다 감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성도는 감사를 선택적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도의 감사는 만나는 모든 일, 만나는 모든 상황 속에서 감사하는 사람들입니다. 성도는 무슨 일이든지 먼저 감사하다는 말로 시작해야 합니다. 왜 그런 감사를 해야 합니까? 이러한 감사 생활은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 말씀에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를 위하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만나는 모든 일이 나를 위하는, 성도를 위하는 하나님의 뜻이 그 안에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만나면 그 속에 우리를 유익하게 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협력하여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께서 이 일에 뜻이 있으실 것이다 라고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만나는 모든 일을 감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야. 그건 내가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모르지만, 아직은 모르지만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할 때 감사할 수 있습니다. 성도는 만나는 모든 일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야 감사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 우리가 만나는 모든 일 속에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알고 믿고 감사합시다. 우리가 한 해 동안 살면서 만나는 모든 일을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깨닫고 그, 그 믿고 감사함으로 받아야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렇게 감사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또 한 해 동안도 감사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범사에 감사하라 명령하셨습니다. 모든 일, 내가 만나는 모든 일 속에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면서 만나는 일 속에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깨닫고 감사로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한 해 동안 만나는 모든 상황을 그 속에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깨닫고 감사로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금년 한 해 동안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란 말씀 붙잡고 감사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 기도 기뻐하게 하시고 쉬지 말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